대출 갑툭튀 규제에 집 산 사람들 멘붕. 이번에 정부가 진짜 칼 빼들었어. 대출 6억 한도 제한 발표되자마자 강남 부동산 난리 났다니까. 28일부터 바로 적용한다고 하니까 가계약은 인정되는 거냐? 오늘 당장 계약서 쓰면 되냐? 전화기 불날 정도로 문의가 쏟아졌대. 강남은 집값이 20억에서 30억이 기본이라 대출 10억씩 받은 사람들 쌔고 쌨는데 갑자기 6억 제한하니까 가계약금 날리게 생긴 사람들 멘붕 온 거지. 실제로 한 아저씨는 7월에 대출 받으려다 뉴스 보고 그날 바로 은행 달려갔다잖아. 이게 뭐야? 사람이 정책을 쫓아가야 하는 상황이야. 그리고 진짜 문제는 전세 사는 사회초년생이나 신혼부부들. 전세대출 한도도 뚝 잘라버려서 5천만 원 부족해서 결혼 미룰 판이라는 사람도 나왔대. 정부는 초영끌 막자고 규제했는데 정작 가장 먼저 맞은 건 서민 실수요자들이라는 게 함정.